요미야, 우리 요미 맛있게 먹어. 우리 요미 오래오래 살자. 오늘 두부 오빠가, 아니지, 두부 동생이 저기 먼 길을 떠났거든. 그래서 엄마가 좀 많이 슬픈데 우리 요미는 길고양이지만 오래오래 살아줬으면 좋겠어. 알았지? 아프지 말고. 우리 요미 오래오래 살아줘. 두부 동생 몫까지 오래오래 살자, 요미야. 어? 두부 동생 먼 길 가는데 조심히 가라고 우리 요미가 응원해주세요. 엄마 많이 슬프다. 오늘 슬픈 날이야. 근데 요미 보니까 울음이 쏙 들어갔어. 요미 많이 먹고 힘내. 응? 엄마 곁에 오래오래 있어줘. 알았지, 요미야? 우리 요미. 엄마가 오늘 많이 울었어. 우리 요미 엄마 곁에 오래오래 있어주세요. 아이고 잘 먹어, 우리 애기. 우리 요미 아이고 잘 먹는다. 근데 장구하고 다 어디 갔냐? 어? 요미야, 장구하고 다 어디 갔냐, 우리 애기? 응? 이 새끼도 어디 또 마실 가갖고 길 잃어버린 거 아니야? 장구하고 안 보이네? 용기하고? 어? 다 어디 갔어? 오늘은 날씨가 덜 추워가지고. 많이 먹어. 많이 먹으세요, 우리 애기. 많이 먹어, 우리 애기. 아이고 잘 먹는다.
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먹자. 먹자.